응결.
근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정확히 액화.
레스토랑 지금 음식은 빨리 아니 주문은 빨리 되는데 음식이 그래 빨리 나왔네.
되네. 그래, 뭐 이 정도면 빠른 거지.
봐봐, 내 거 탈 거 지금 방금 산 거, 탈 거.
와,
방금 뜬 거.
오, 쩐다.
아, 내 거 탈 거 이상해. 아.
야, 개쩐다. 예쁜데?
예쁜데? 탈것의 이동 속도가 증가합니다? 이건 왜 있는 거야?
근접 공격에 펄스 폭탄 충전량 증가?
뭐 찍냐, 처음이라. 왠지 이동 속도 증가가 필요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laughs>
일단 신고.
이걸로 하자.
응? 구독이 뭐지?
야, 이 새끼 어디가?
견제하러 왔지. 응? 오, 딱 절도 있게 빠지네.
나 애틀에서는 다르지.
뭔가 좀 달라.
<laughs>
<laughs>
아주 멋있었어.
나 원래 옵치 하는 사람이라서.
그랬구만.
레오릭 만화가 있었네?
만화 쓰는데? 원래? 와!
뭐, 왜, 뭐.
구독이 왜 저기 있었어?
신배님들 나 곧 있으면 죽을 것 같은데.
잘 가.
내가 솔라인 서야 되나?
아이고, 미안. 궁 쓸라다가 실패했어.
그랬구만.
말테롤 솔라인 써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려가려고.
<laughs> 내가 원래 갱 다니는 것 같은데.
말티엘이랑 도살자가 솔라인이 되지?
지금 누더기 <laughs> 지금 특성 읽고 있다.
어. <laughs> 이게 뭐지? <laughs>
야, 좀, 체력 좀 깎아봐.
아이.
제이나. 궁 쓸게.
해봐.
야, 그래도 희린이
어? 쟤네 입금하는데?
탱크하네, 그래도.
어?
야, 반납 된 사람 반납하자.
뭐야, 왜 이렇게 아파?
레오리 살아난다. 반납, 반납.
내가 막을게. 이제 니들이 나 막아줘. 그럴 순 없겠군. 나이스!
아, 그만 먹쳤다. 이거 양념이긴 한데.
나 넣으면 끝이거든.
야야야야. 하나 더.
아, 끌려갔어.
나도 잘못하면 죽겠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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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말질 살짝 트롤.
나,
아, 내 고기.
끌려가, 끌려가는 게 트롤이에요?
아우!
아,
끝에서 걸렸어. 아.
봤어.
괜찮아, 우리 거미 나왔으니까. 나 복 간다, 얘들아.
야, 뭐야, 왜 이렇게 체력이 빨리 차!
내가,
체력이 너무 빨리 차!
옷을 내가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내가 가야지. 네가 나보다 딜 더 잘 나오는데.
아포, 씨발, 눈보라 찍었나봐.
아닌데? 얼음창인데? 나는 빨리 고기 모아야 돼, 고기.
아, 씨발, 특성 못 찍어야 돼.
너 뭔데? 말태?
아,
우리도 몰라.
나 말태 안 해서 모르겠어.
와우.
아쉽구만.
야, 이거 W 정 영웅한테만 되냐?
뭐가?
어.
오케이.
저 잘라야 돼. 뭐든 하나 잘라야 돼.
그 W를 맞추느냐 못 맞추냐 레오릭이 달라져. 무조건 맞춰야 돼 레오릭을.
맞췄는데?
잡았다 저. 어? 못 잡았나?
야, 트레이서 죽겠다.
아, 따지겠지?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어어. 빠져 빠져 빠져.
제이나를 따야 되는데.
아 제이난 내가 이따 볼게.
슈 확인데?
도살자니까. 화로구이 하고 아니 그 족쇄하고 가면 되려나?
어우, 씨발. 이게 빗나갔네.
바로 구해도 되고, 적세가 더 나을 것 같아.
족쇄하자 족쇄. 쟤 도망 못 가니까. 일단 말퓨가 뭘 했나 보고. 쟤네 입금 못하게 견제 잘해.
가운데 갈게. 커버할게.
입금 못했어.
모르겠어.
야, 말퓨리온 죽여라. 야, 내가 10렙 만들어줄게.
내가 만들었는데?
나도 만들었어.
영혼의 회오리. 이렇지도.
영혼의 회오리? 검은왕의 행진. 아, 검은왕의 행진 마크가 저거였구나. 저 그림이 검은왕의 행진 그림이었구나. 처음 알았어.
하나 뺐냐, 얘들아? 하나 붙어줘.
사올라고. 방금 했어, 나.
와 나 죽는다 얘들아.
아, 내가 이거 지켜야 돼. 아, 야, 쟤 잡아.
나 질 다 했어 저거. 오!
오, 빼자, 빼자.
잠깐만. 이건 아닌데? <laughs>
나 mana가 없다, 야.
지금 싸우면 안 돼. 이득 볼 거 하나도 없어.
왜 이 캐릭터가 mana가 부족한지 알겠다.
마나, 우리 두 명이 mana가 없어. 두 명이 mana가 없어, 두 명이.
야, 이번에 맞고 하면 돼. 미리 살릴 수가 없다.
아,
저 못 살아와.
저, 못 살아.
아야, 채팅 진짜 가운데 존나 가리네. 설정. 채팅 어떻게 못 없애냐, 씨발. 그러면 가야 되겠구나.
양.
나도 아직 첫 판이라 좀 이해 좀. 한 번도.
다 모았지롱. 야, 찾아 먹을래, 이따가?
야, 38개 우리 넣으면 될 것 같은데?
타나야 돼. 어, 그러긴 한데.
다 하면 60개 아니냐?
어, 좆됐다. 야, 나 궁을 잘못 썼거든?
응, 근데 잡았어, 내가.
말티엘 어디 갔냐? 아, 안에 들어가 있었구나.
어.
미안, 못 봤어.
야, 입구 맞아.
아,
하고 있어.
개굿? 탑성체 밉시다.
아, 왠지 이 특성보다 다른 특성이 나왔던 것 같아.
현아, 그 특성 같은 거 해볼 때 있잖아. 아예 극한으로 가봐, 한번. 완전 딜 나오는 특성 아니면은. 얍! 나한테 왜 지랄이지?
너 끌려갔니? 있어서 빠져나와.
<laughs> 못 나와.
아래 내려가자.
나오네?
뭐야. 아래, 봇. 아, mid, mid, mid. 봇이란다.
왜 걔도 거기 있어? 안 나오고?
아, 끌린 거야.
어, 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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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우리 지금 한타 보면은 불리한가?
딜도 몇 개니?
뒤에, 뒤에.
아, 이거 개 좋은데, 진짜? 안 죽어! 궁 쓰고 그냥 계속 Q 누르면 계속 살아.
어디까지 가냐?
몰라?
아, 아쉽다. 한 대.
너로 갈게.
오케이, 이걸 찍어봐야지.
우두, 우두, 우두.
네, 특성 극한으로 찍어보란 게 뭔 뜻이야?
아, 갈 수 있어. 아, 그 특성 극한?
야, 말테일이 오면 우두 빨리 잡을 수 있어.
그러니까, 딜, 완전 딜만 나오는 특성 먼저 가보, 거기에서 하나씩 하나씩 해보라는 거지.
아,
아, 내가 탱커지.
죽었다.
맞아, 죽었어.
RTL 뭐지?
일단 먹긴 먹었는데.
저 갈라 그랬는데.
<clears throat> 급족하도다.
아야, 매우지, 묘지 빼!
아, 미안. 이거 풀리는 거구나. 미안해.
당연히 풀리는 거 있지.
당연한 게 어딨어.
미호가 두 개 겹쳤어.
풀리는 게 더 많던데? <laughs> 시체가 두 개 있어.
이 새끼 뭐야?
<laughs> 영혼이 두 개야.
<laughs> 영원히 더블.
존나
야, 나 그러면 W 누구한테 꽂냐?
밀자.
<laughs> 씨.
그냥 여기 미니언한테 Q 써.
쓰고 있잖아.
귀에 부활한다.
내가 시야 밝혀줄게, 얘들아.
고마워.
<laughs>
이블린이다, 이블린. 야, 유령이 더블. 우두 가는 길 막아버리네.
우리, 우리 우두 못 때리게.
후. 핵 때려, 이것들아. 핵 때려랑.
나는 딜만 하고 싶다.
핵은 루드가 때리고 있다.
우두 킵했잖아, 이 새끼야.
너 어디 있는데?
루드 페이퍼가. <laughs>
나이스.
아, 루드가?
예.
나도 우두라고 한 줄 알았네.
나도.
아. 딜 나쁘지 않은데 생각보다 첫판 치고.
D, D. 어, 릴이야?
뭐 했다고?
어, 씨발, 나 안 떴어, 새끼.
누가 한 명이 없는데?
나요.
뭐 하나 어디 갔지?
누가 하나 어디 갔지? 찾아봐라, 좀.
말티엘 미아요.
말티엘 사라졌는데야.
말티엘 어디감?
야, 말티엘 은신.